안녕하세요. 저는 밤에 일어나서 사냥을 즐기고요. 집을 지었다가 부수기를 좋아하는 장난꾸러기입니다. 제가 잠시 집을 비운 사이에 저희 집이 많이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가족들을 데리고 이곳 창원으로 이사왔습니다. 제가 누굴까요? 네, 저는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 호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 돌아온 수달 창수입니다. 저는 깨끗한 물에 나는 물고기를 잡아먹는 걸 좋아하고요. 수유 생태계 질서와 먹이사슬을 균형 있게 조절해주는 핵심 종입니다. 제가 돌아왔다는 건 하천의 수질과 생물 다양성이 개선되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다양한 생물들이 돌아왔다는 건 여러분이 깨끗하게 우리 집을 청소해준 덕분이겠죠? 저희 집을 지켜주신 분들은 창원 시민들, 기업체, 그리고 각종 학계, 시민단체들의 뜻을 모아 생태환경 복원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많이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잘 먹을 수 있도록 먹이 공급 잘 해주시고요. 수달의 서식지 보호를 위한 협조 홍보 부탁드릴게요. 저는 밤에 다니니까요. 저보고 놀라지 마세요. 쓰레기도 좀 잘 치워주시고요. 우리 집 깨끗하게 청소 부탁해. 지금 보이는 그림처럼 우리 생물들이 화석으로 남지 않도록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창원특례시 우리 한번 만들어봐요.
Go!
깨끗한 창원 우리가 만들어요.
다시 다시 자연스럽게 one more time. 깨끗한 창원 우리가 만들어요. 시작.
깨끗한 창원 우리가 만들어요.
지구야 미안해.
지구야 미안해.